우와, 이런 동물이 있어? 우와, 여러분들이 이 동물을 알지 모르겠는데 한번 그려볼까요? 우와, 이런 동물이 있다. 지금 깜짝 놀랐어. 음, 이거를 여러분들이 맞추는 거예요, 이제. 음, 그려볼게요. 와, 이거 그릴 수 있을까? 너무 어려운데? 와, 이거 너무 좀 획기적인 동물이라서 제가 열심히 그려볼게요. 눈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 이게 눈일까? 나무늘보예요? <laughs> 잠깐 너무 밑에다 그렸네요. 좀 올릴게요. 너무 어렵네요. 저는 이 동물을 처음 봤어요. 지금 검색해보고. 물곰. 우와, 물곰. 와, 물곰인 거 어떻게 하셨어요? 어, 물곰이라는 동물이 원래 유명한가요? 어, 맞아요. 물곰이에요. 물곰. 와, 실감나게 그렸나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물곰처럼 보이나요? 아, 진짜요? 아, 물곰이 원래 유명해요? 저만 몰랐군요. 아, 맞춰버려가지고. 이거 빨리 그려야겠네요. 빨리 마무리해야 돼. 이 물곰의 그... 얘는 눈이 어디예요? 아, 그래요? 아, 투수 그리기 중. <laughs> 아, 주름진 몸이랑 다리 여러 개인 거 잘 살렸어요? 아, 그래요? 음. 아, 근데 그 어디가 얼굴인지 모르, 이게 코인가요? 이게 코인가요? 이게 눈인가? 너무 날씬하게 그린 것 같긴 한데 한번 그 원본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원본 사진을 같이 보는 재미가 또 있어야 하니까. 눈이 없어요? 아, 진짜요? 음. 아, 똑같아요. 어, 그러면 얘는 눈이 없는 동물인 거예요? 촉수 같은 것도 없는데? 아, 벌레라고요? 아, 진짜요? 아. 어, 저는 이거 보고 되게 커다란 동물인 줄 알았어요. 아, 그렇구나. 벌레구나. 아, 맞아요. 우주에 날아가도 살 수 있다. 뭐 이러면서 그 나온 사진이에요. 아, 곤충이긴 한데 세포에 가깝다? 아, 그래요? 와, 물곰을 맞추다니. 아까 누가 처음 맞추셨죠? 아, 카츠트리님이 처음 맞추셨네요? 별명이 물곰이라는 것처럼 보이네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laughs> 그쵸? 아, 미묘한 기분이야. 로켓이 상륙 실패해서 터졌는데 얘가 아마 달에 살아있을 거다? 아, 그래요? 음. 달이 오염됐어. 아, 그런가? <laughs> 달이 오염됐나요? 얘 때문에. 와, 저는 그래서 우와, 이, 이런 동물이 있어? 아, 이게 생긴 게 보면 좀 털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그쵸? 어, 이 표면이 약간 털처럼 보여서 저는 그래서 동물인 줄 알았어요. 그 커다란 동물.
어, 얘는 그럼 떠다니는 건가요? 공중에? 어, 지금 보니까 그 바닥에 짚고 있진 않잖아. 그냥 공기 중을 떠다니는 그런 미미한 미물인가요? 아, 발은 장식이다? 아, 바다에도 있고. 아, 미생물이 맞는 거네요? 음. 이렇게 또 그 덕분에 새로운 걸 알게 됐네요. 아, 근데 좀 귀엽지 않나요? 이게 통통해서? 어, 어쨌든 이렇게 작은 미생물인데 이렇게 커다랗게 보이는 사진이 있다니. 아, 붕붕 날아다니는 떠다니는 생물. 음. 어, 이거 은근히 귀엽지 않나요? 은근히. 어, 약간 그, 어, 뚱뚱한 돼지 같잖아. 아닌가? 아, 바다나 산, 사막에 있다? 음, 아까 이게 눈인 줄 알았어요. 요, 요게. 어, 그래서 처음에 이게 입인가? 막 이렇게 생각하고, 이게 코인가? 어, 생각해보니까 눈, 코, 입이 있다는 건 우리의 편견인 거잖아. 그쵸? 음, 그래서 이게 그냥 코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 돼지 코. 그쵸? 돼지는 원래 뚱뚱해. 근데 그 돼지는 약간 근육질인데, 돼지가 이게 그, 어, 삼겹살 접히듯이 이렇게 축축축 이렇게 접히면 얘처럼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 아, 주름인가요? 어, 그러면 다음 동물 가볼까요? 음. 아, 여러분들이 물곰을 알다니. 음. 어, 이렇게 새로운 동물들을 좀 알게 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아, 예전에 제가 어디서 진짜 귀여운 동물 본 적이 있었는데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그거 기억나면 그려볼 텐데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아, 이번에는 좀 여러분들이 잘 알만한 동물 그려볼까요? 벌레 말고 동물 하나 그려볼게요. 음, 이거 잘 살릴 수 있을까? 좀 귀엽게 그려야 되는데 귀엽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이 귀여운 동물인데. <laughs> 곰인가? 아, 무서워요. <laughs> 나무늘보. 아, 너무 귀엽게 못 그렸어. 아, 이 턱살 표현을 제가 너무 못했네요. 턱살 표현을 잘했어야 되는데. 슉슉슉. 너무 이상하게 그렸나? 아, 이번 거 좀 안 닮은 것 같아. 어, 수달. 양꼬치님 맞추셨습니다. 수달. 와, 어떻게 이걸 이렇게 맞추셨죠? 실물이랑 많이 다르지만 양꼬치님이 맞추셨네요. 목이 왜 이렇게 짧아? 목 원래 짧아요. 음. <laughs> 아, 꼬리가 너무 짧았다. 아, 이거 좀 잘 그렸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이상하게 그렸네요. 아, 생긴 건 곰인데. 아, 수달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그런데? 얼굴이 수달같이 생겼나요? 너무 이상하게 그렸네요. 제가 보기에도 너무 이상하게 그렸어. <laughs> 아, 여, 여기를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맞추는 거 보니까 좀 뿌듯해. 음, 이 정도면 잘 재현했어. 아, 수달과 곰이 닮았나요? 원래?
얘는 어, 얼굴에 이런 거 표현을 못해서 이런 거, 그쵸? 이렇게 표현을 좀 해줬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맞추기 쉽게 이렇게 음, 이렇게 했으면 좀 맞추기 쉬웠을까? <laughs> 아닌가요? 이렇게 하니까 더 이상한가요? <laughs> 아, 뭔가 어, 왠지 이렇게 하니까 좀 더 닮은 것 같지 않나요? 아닌가요? 음. 이 코에 이 동그란 걸 표현해줬어야 되는데 아, 이걸 안 했어. 아쉽게도.